자, 사 대 구 학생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어, 지금 <clears throat> 저는 제이 과학실에 혼자 이렇게 서 있습니다. 어, 그래서 마스크를 벗고 촬영을 하게 됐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위에서 어, 외국어 한마당 어, 열심히 하고 있을 시간이네요. 지금 이 교시입니다. 자, 선생님이 왜 이렇게 혼자 여기서 이렇게 쇼를 하냐고 하면, 어, 여러분들 이제 곧 다음 주에 치게 될 어, 삼 학년 과학 <clears throat> 유닛 이 총괄평가 때문에 그걸 안내를 좀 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선생님 앞에 섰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어, 선생님이 어, 요거를 안내를 하고 어, 이 그 형성평가 시간에는 이 영상을 보고 직접 실험을 수행해서 그 우리 총괄평가에 다가갈 수 있는 어, 그런 어, 기회로 만들고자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유닛 이의 제목이 뭐였죠? 아, 예. I'm your energy죠. 나는 유의, 나는 너의 어, 에너지다. 그래서 어, 형성평가를 시작해 볼 건데, 어, 일단 형성평가의 그 총괄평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제는 자유낙하하는 물체를 분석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자유낙하라 하면 선생님 수업 시간에 매번 이야기했겠지만 어, 초기 속도가 영이고 그리고 중력의 영향을, 중력의 영향밖에 안 받는 그런 운동을 우리가 자유낙하 운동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자유낙하 운동을 분석하는 거고, 그러면 이 데이터를 분석하는 방법이 있어야 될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교과서에 보면 뭐 다중섬광장치라든지 뭐 여러 가지 장치들이 있는데, 어, 우리는 어, 어떤 걸 사용할 거냐면, 어, Vid Analysis라는, 어, Vid Analysis라는 어플이 있습니다. 어, 갤럭시의 그 안드로이드에 탑재되어 있는 어플인데, 이 어플을 이용해서, 어, 우리가, 어, <clears throat> 데이터를 분석할 거고요. 그래서 과학실에 존재하는 태블릿 피씨를 공통으로 총괄평가 시간에는 나누어 줄 겁니다. 나누어 줄 거고, 그 안에 어, 영상이 들어있는데 그 영상을 어, 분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앱 사용 시 주의점은 선생님이 그 뒤에 이제 구체적으로 앱을 어떻게 사용할 거냐에 대한 그 하면서 하나하나씩 다 짚어줄 거고요. 어, 다 짚어줄 건데, 음, 혹시나 어, 뒤에 영상 보다가 다시 궁금한 사람들은 이 페이지를 보라고 선생님이 여기에다가 어, 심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그 이 동영상, 선생님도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지만 일반적인 동영상이 일 초에 삼십 번이 찍히죠. 일 초에 삼십 프레임. 그래서 단위를 에프피에스라고 합니다. 에프피에스. 그래서 학생님이 여기 설명 찍어놨는데 삼십 에프피에스입니다. 그래서 그 이 앱은 기본적으로 이 일 초에 삼십 장이 되는 걸 한 장 삼십 개로 나눠서 사진이 삼십 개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한 장, 한 장, 한 장, 그러니까 삼십분의 일 초겠죠. 한 컷에. 삼십분의 일 초면 대략 한 영 점 영삼삼 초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뒤에 데이터 보면 우리가 영 점 영삼삼 쪽으로 그 운동이 분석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형성평가의 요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요소라는 거는 그 총괄평가에서 이, 이 질문이 되겠죠. 그래서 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이런 물체를 분석할 때 어, 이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해서 분석하는 방법들, 어, 방법을 상당히 좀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앱을 사용하는 방법을 반드시 숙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숙지하겠다는 이야기는 선생님이 이 영상을 보고 나서 아마 일, 이, 삼, 사 반 같은 경우에는 어, 금요일, 내일 금요일 날 여기 형성평가를 실시할 건데, 그래서 이, 이 그 앱을 직-, 실제로 여러분들이 핸드폰이라든지 격탭에다가 깔아서 사용해보고 그 방법을 어, 알아야 될 거고, 어, 두 번째는 이제 그 analysis result라는 위에 이제 타고 나면 결과가 나오는데 결과에 엑셀처럼 탭이 여러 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탭에 탭마다 가지는 어, 물리적 의미를 어, 여러분들이 좀 알아뒀으면 좋겠다. 어, 그리고 세 번째는 어, 한 제일 끝에 result 제일 끝에 보면 데이터 데이터블이라는 그 데이터 테이블이라는 탭이 있는데 그 탭에 이제 숫자가 쭉 적혀 있어요. 좀 이따 선생님이 보여줄 건데 거기서 이제 운동 물체의 운동 그래프, 그래서 어, Y축에 대한 그래프라든지 속력의 그래프라든지 이런 그래프를 그릴 수 있, 있어야 되겠고, 그리고 이제 중간에 한 지점에, 그러니까 물체가 떨어지게 되면 어느 임의의 지점에 예, 예, 운동 에너지를 어, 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알 수 있어야 되겠죠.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그리고 이제 물체가 운동이 지금 우리가 여기서 하는 거는 어, 공기 중이죠. 근데 이제 우리 이상적인 상황, 진공 상태하고 공기 중일 때의 물체의 운동에 대해서 비교해서 좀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어, 가졌으면 좋겠고, 어, 마지막 하나 더 있었네요. 어, 그리고 이제 수업 시간에 우리가 모든 실험을 하게 되면 어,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운 거랑 실제로 내가 실험하는 거랑 분명히 다르게 나옵니다. 어, 똑같, 똑같을 수가 없어요. 어, 근데 왜 이런 차이가 나는지 여러분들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analysis 그 프리 앱을 실행해 보면 처음에 이제 please support me라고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이때는 proceed라고 이걸 눌러주시면 어, 자연스럽게 넘어가고, 여기 이제 메인 화면입니다. 저게 메인 화면인데 어, 선생님은 지금 여기다 영상을 하나 넣어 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어플을 키면 어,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에는 강하잖아요. 어, 스마트폰은 강하니까 여기 이제 플러스, 어, 플러스 표시 우측 상단에 있는 플러스 표시를 눌러주면 뭐 무슨 이야기겠죠? 어, 영상을 추가하겠다는 이야기겠죠? 그래서 영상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상을 추가해서 내가 그 아마 형성평가할 때는 여러분들이 한번 운동을 과학실에서 하나 떨어뜨리는 걸 찍어서 분석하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하면 찍은 영상이 갤러리에 들어가 있으니까 어, 그걸 추가해 주시면 어, 되고, 그러면 이 갤러리에 있는 어, <clears throat> 걸 추가해 주시면 되고, 처음에 이제 어, name for video라고 이야기가 됩니다. 선생님, 아까 화면에서 보면 여기에 어, 일, 이, 삼, 사라고 되어 있죠. 어, 그러니까 이 앱에 들어왔을 때 이 동영상 이름이 뭘로 설정할 거냐 어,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선생님, 여러분들이 어, 원하는 뭐 이름을 아무거나 쳐주시면 됩니다. 또는 뭐 자기 이- 본인의 이름으로 해도 되고 뭐 조의 이름으로 해도 되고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오케이를 누르게 되면 어, 이제 실제적으로 이 우리가 선택된 동영상이 이렇게 뜨면서 뜨면서 이제 어, 재생을 하면 실제로 우리 동영상 재생되는 것처럼 재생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찍은 동영상은 그래서 앞에 이 군더더기가 있잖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찍기 시작하면 딱 놓으면 하는데 잡고 있는 시간도 있을 거고 잡고 있는 시간이 분명히 앞에 있을 거란 말이죠. 하면 그 시간 동영상 여러분 재생해보고, 왜냐하면 우리가 스타트를 해버리면 어, 그 딱 놓는 시점부터 운동을 분석해야지, 아니면 처음부터 계속 분석하면 예를 들어서 일 초에 어, 일 초 후에 예를 들어서 시작했는데 일 초 후에 여기가 손을 놔. 그러면 일 초 동안 계속 운동하는 걸 선생님이 분석해야 되잖아요. 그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 정도 앞으로 스크롤을 때려서 떼기 직전까지 가서 스타트를 누르게 됩니다. 아, 떼기 직전까지 가서 떼기 직전 가서 스타, start <clears throat> analysis를 누르게 되면 무슨 말이 뜨느냐? 여기 뭐 specific length of the known 뭐 distance 뭐 choose two point and 어, set the length라고 어, 영어로 우리, 어, 우리나라 어플이 아니기 때문에 영어로 뜹니다. 어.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이냐면 뭐 영어 잘하는 사람들은 해석이 가능하겠지만, 자, 우리가 동영상을 보면 실제로 키가 커 보일 수도 있고 찍는 각도에 따라서 아무리 키, 키 큰 농구 선수도 보면 작아 보일 수도 있죠. 어, 근데 이제 그게 동영상이니까 실제로 보면 우리가 다르죠. 어, 근데 이제 어, 이 영상에서는 우리가 여기서 이까지가 몇 미터인지 모릅니다. 어, 몇 미터인지 모르고 이 길이에 대해서는 아무런 정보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얘한테 정보를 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생님 여기 보면 찍을 때 잘해야 되어놨죠. 그래서 선생님을 찍을 때 이 공부터 이 바닥 끝나는 지점, 그 흰색이 밑에 지금 까만색이라서 안 보이는데 흰색이 끝나는 지점까지를 일 점 오 미터로 딱 재서 이제 일 점 오 미터 지점에서 떨어뜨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어플한테 이게 일 점 오 미터라는 걸 가르쳐 줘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가르쳐 주느냐? two point를 찍으라고 그랬죠. 한 포인트를 찍으면 쌤은 공의 중간부터 일 점 오 미터를 설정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공의 중간에 X를 하나 찍고 어, 하나 찍고 그 다음에 지금 밑에 보면 X가 하나 더 있죠. 그래서 요 두 개의 어, 마, 마커, 그러니까 X는 어, 일직선상에 Y축의 한 축에 있어야 되겠죠. 어, 이렇게 두 개를 찍어주시면 무슨 말이냐? 아, 이 두 개의 거리를 내가 알고 있다. 어, 그래서 이 두 개의 거리를 아니까 네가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이 사이에 있는 거는 다 이제 표현이 되겠죠. 음. 그래서 여기서 두 개를 딱 찍고 나면 어, how many meters in the real이라는 어, in this real이라는 어, 메시지가 뜹니다. 어, 요거는 이제 요때 이제 일 점 오 미터니까 일 미터니 단위가 미터죠. 그러니까 일 점 오 누르고 오케이를 눌러주면 이제 아, 여기서 여기까지는 얼마다? 일 점 오 미터라는 게 얘한테 이제 인식이 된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선생님이 어, 펜을 어, 나눠줄 거예요. 왜냐면 손으로 하면 이게 찍기 힘들어요. 찍기 힘들어서 펜을 나눠줄 건데 펜도 조금 뭉툭해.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교실에서 쓰는 크롬북에 여러분들이 블루투스 펜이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어색할 건데 요걸 좀 돌려서 어, 왼쪽으로 돌려서, 자, 만약에 자, 이게 태블릿 피씨면 얘를 그냥 이렇게 찍으면 힘들더라고요. 선생님 해보니까 제일 좋은 거는 이렇게 가로로 한 다음에 하면 이, 이렇게 돼 있겠죠? 가로로 한 다음에 옆에서 보면서 이렇게 찍으면 어, 잘, 생각보다 잘 지키실 수 있고, 한번 여러분들이 개별로 각자의 최적의 자세를 한번 연구해 보세요. 어, 연구해 보시고, 어, 그리고 이 X는 그냥 한번 툭툭 찍는 게 아니고 툭 찍은 다음에 이렇게 옮기다가 내가 여기서 탁 놓으면 이제 얘가 이 점이 인식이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한번 딱 찍었다고 해서 잘못하지 말고 쭉 찍어놔서 됐다 싶으면 놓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이 앱의 가장 치명적인 단점은 되돌리기가 없습니다. 되돌리기가 없어서 내가 한번 잘못 찍으면, 어, 잘못 찍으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럼 이제 이 두 개의 거리가 여기서 여기까지가 일 점 오 미터라는 걸 설정해 줬으니까 이제 축을 설정해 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도 X축, Y축이 어, 그려져야 되니까 그럼 처음에 이렇게 뜹니다. 어, 이런 걸 쭉 가져와서 쭉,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쭉 가져와서 이렇게 하겠죠. 그래서 이 Y축을 공 시작점을, 왜냐하면 내가 여기 있는 이 골프공의 위치를 추적해야 되는데, 하면 우리가 골프, 여기에서는 골프공 제일 위를 찍었다가 중간에서는 골프공의 중간을 찍었다가 여기서는 골프공의 하단을 찍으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물체를 분석해도 예를 들어서 이 선생님이 <clears throat> 여기 있는데 여기서는 여기 찍고 밑에 내려왔는데 여기 찍고 이러면 안 돼요. 여기 찍었으면 똑같이 계속 여기를 찍어야 되겠죠. 어, 그래서 항상 이 선생님은 하단으로 할 거기 때문에 하단을 여기 딱 맞춰줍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찍을 때도 계속 밑에 있는 하단을 찍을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축을 맞춰주시고, X축은 사실 큰 의미가 없는데 이 Y축을 맞춰주시는 게 분석하기 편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시작하는 겁니다. 이제 시작하면 첫 번째 이동했죠. 여기 어, 여기에다가 어, 딱 선생님은 아까 어디 찍는다 그랬, 그랬죠? 밑에 골프공의 최고 밑에, 최고 밑부분에 어, 마킹을 했고, 그 다음에 조금 다음 프레임에서는 아까랑 비교했을 때 어떻습니까? 조금 위치가 내려왔죠. 어, 여기 분석했고, 그럼 이제 이제부터는 내가 찍는 대로 찍는 대로 물체가 움직인다는 그런 뜻입니다. 세 번째 다음 프레임에서는 어, 이만큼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걸 한번 열 몇 개, 한 이십 개 정도 찍어줘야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잘 찍어야지 운동 분석이 잘 되는 겁니다. 만약에 하다가 실수로 잘못 찍었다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어, 해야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기 때문에 한번 처음 해볼 때는 시간이 좀 걸리지만 어, 뒤로 갈 때는 시간이 많이 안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분석하시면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어느 정도 여기까지 다 됐다 그러면 요 위에 있는 저장 버튼 있죠. 저장 버튼, 디스켓 모양. 어, 저장 버튼을 누르면 어, name for analysis, 그러니까 이 분석의 이름이 뜹니다. 어, 그래서 왜냐하면 하나의 영상에 여러 가지 분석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뭐 형성 일이라 쓰든지 선생님처럼 뭐 여러 가지 다른 여러분이 알아볼 수 있는 어, 내용으로 오케이 누르시면 어, 이렇게 아까 선생님 처음에 말했죠. 어, analysis 어, result, 그러니까 운동의 결과, 분석 결과가 나옵니다. 분석 결과. 어, 분석 결과가 나오는데 이 위에 보면 탭이 time x distance, 그러니까 distance가 거리죠. X축 거리. 그러니까 X축 거리는 우리한테 의미가 없죠. 왜? 똑바로 이렇게 내렸기 때문에 X축은 어, 사실 움직이지 않습니다. 근데 뭐 실제로 그래프를 보면 살짝 움직이져 있을 거예요. 어, 그 왜냐? 내가 이 일직선을 정확하게 X를 두 개를 일직선상에 이렇게 찍었어야 되는데 사실 눈대중으로 봤을 때는 정확하게 일치할 수는 없죠. 그래서 살짝 틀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X distance에 대한 X축에 대한 운동 결과는 사실 뭐 큰 의미가 없고 Y축에 대한 게 중요한데 Y축을 찍게 되면 정확하게 어, 이런 식으로 찍히게 됩니다. 이게 무슨 모양이죠? 어, 포물선 모양이죠. 포물선 모양. 그래서 어, 시간에 따른 위치가 이런 식으로 변한다. 어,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제 어, Y velocity죠. Velocity가 뭐죠? 속력이죠. 속력. 우리가 속력을 V로 쓰죠. 그래서 이 velocity 약자이기 때문에 어, Y축의 속력 하면 Y축의 속력이 어떻게 돼요? 우리가 이론적으로 알고 있는 값은 일 초의 속력이 중력에서 중력이 지배하는 이 중력장에서는 일 초의 속력이 어, 구 점 팔씩 증가해야 되는데 어, 그게 맞느냐 한번 보자는 거죠. 그래서 일 초의 속력이 증가, 증가하는, 아니, 속력이 증가하는 Y축으로 증가하는 방향. 그러니까 교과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일자로 쭉 이렇게 증가하지는 않죠. 어, 그래서 이렇게 쭉 조금. 네, 제일 중요한 게 이겁니다. 마지막 아까 선생님 마지막에 했던 데이터 테이블. 어, 데이터 테이블. 그래서 각 초마다 어, 각 선생님이 삼십 프레임이니까 한 프레임이 영 점 삼삼 초라고 그랬죠. 각 초마다 이 위치나 X축의 위치나 Y축의 위치야 그리고 X축의 속력, Y축의 속력 이렇게 뜨는데 중요한 게 뭐라고 했습니까? 요 두 가지라고 그랬죠. Y축에 대한 거. 어, 그 중에서 중요한 건 Y축의 속력입니다. Y축의 속력. 그래서 이 Y축의 속력을 보면 어, 우리가 속력이 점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증가한다는 걸 알 수 있죠. 증가한다는 걸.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속력이 어, 영 점 일 초일 때 이 중요하겠죠. 왜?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하니까 어, 일 초일 때 영 점 일 초일 때 일이면 어, 일 초 뒤에는 얼마가 되겠을까? 또는 뭐 영 점 오 초일 때 어, 사 점 구육육인데 하면 일 초일 때는 얼마나 되겠을까? 이런 걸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그리고 이제 각 시간에 대한 속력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럼 이 속력에 대한 그럼 우리 물체의 질량만 알면 어, 얘의 뭘 알 수 있을까요? 운동 에너지를 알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 어, 운동 에너지를 알 수 있을 거고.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이 데이터 테이블을 보고 어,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제 공기 중하고 우리가 예를 들어서 탁구공으로, 쌤은 그냥 골프공으로 실험을 해- 우리가 했는데 만약에 탁구공으로 했을 때 어떤 결과가 일어날까? 탁구공으로 했을 때 어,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탁구공으로 했을 때는 어떤 일이 발생할까? 어, 자, 이까지 선생님이 어, 형성 그 유닛 이에 대한 총괄평가 그 사전에 이제 형성평가를 할 거고요. 요 영상을 어, 미리 보고 어, 수업 시간에 이제 과학실이나 과학실에서 어, 실제로 여러분들 조별로 어, 골프공을 떨어뜨려 보고 한번 운동을 어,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의 설명, 형성평가에 대한 설명은 어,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들 어, 열심히 하세요.